안녕하세요. 현대종교의 탁지원 소장입니다. 자, 오늘 현대종교TV 십일월 이 단 뉴스 여러분들과 함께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있었던 안타까운 이태원 참사 사건을 통해 팔 년 전에 세월호 사건이 다시 한번 떠올려졌고요. 얼마나 많은 가족들이 정말 피눈물 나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금 이 시간을 보내고 있을까라고 생각한다면 아, 그렇게 기쁘고 즐겁게만 오늘 방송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애도를 표하면서 다시는 이런 안타깝고 끔찍한 사건 사고가 이 나라에서 일어나지 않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바라는 마음을 함께 나누면서 오늘 그래도 우리가 해야 될 것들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 이 단 뉴스 네 가지의 소식 여러분들과 함께 잘 풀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조민기 기자께서 네 가지의 뉴스를 소개하면서 함께 여러분들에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하이브리드 이 단 변화하는 생존 전략이라고 하는 제목이네요. 소개해 주시죠.
그동안 코로나로 대면 포교가 어려웠지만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실외 마스크 의무까지 해제되며 대면 포교가 수월해졌습니다.
네.
이에 대면과 비대면 활동을 동시에 진행하는 하이브리드 포교 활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신천지는 앱을 악용해 포교를 하고 있습니다.
네.
소개팅 앱, 에스엔에스, 당근마켓 등을 통해 친분을 쌓은 후 관계를 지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유관기관인 에이치더블유피엘이 제작한 다큐멘터리 위대한 유산을 씨지브이 등 영화관에서 상영하며 오프라인에서도 활발, 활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기쁜 소식 선교회는 그들의 상징인 박옥수 성경 세미나를 서울, 인천, 광주, 대구, 대전 등 각 지역에서 대면으로 진행했습니다.
네.
필요에 따라 온라인 집회 및 행사 또한 적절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코리아 캠프, 아이와 함께하는 부모 교육 등의 프로그램을 온라인으로 실시한 바 있습니다. 이단들은 단체의 유지와 성장을 위해 가장 적합하고 효율적인 방법을 사용합니다.
네.
앞으로는 더욱 모든 방법을 동원해 포교하고 더 가까이 자연스럽게 접근할 방법을 모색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예, 저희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저희는 이 단 뉴스를 통해서 동기부여하고 또 소식을 간단하게 전달하는 것으로 더 자세한 건 저희 기자들이 취재한 내용들을 저희가 요약한 것들을 각 교회마다 주보에다가 매주 담을 수 있도록 또 유튜브를 통해서는 간단하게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요. 하이브리드 이단이 뭐지? 라고 하는 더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 등을 통하여서 저희 기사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많이 좀 참고해 주셔서 이단 대처에 여러분들의 개인적으로 또는 가정에서 교회에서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소망이 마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이단들을 늘 진화하고 있는데 어, 업그레이드, 업데이트하고 있는데 저희들의 대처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도 수준으로서는 하나님께서 다 이겨놓은 싸움의 마침표를 우리가 잘 찍어내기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저는 예전에 차를 구입할 때요, 전기차를 구입하는 건 아직까지, 어, 활용화가 상용화가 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어서 하이브리드를 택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기나 휘발유나, 어, 몇 가지의 동력을 활용하여서 연비를 절감하고 또 여러 가지, 어, 좋은 점이 참 많았던 것으로 하이브리드의 차의 구입의 선택은 탁월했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단 역시, 어, 이 하이브리드라고 하는 단어가 적용될 것이라고 생각해보지 못했지만 코로나 시대가 비대면 시대가 주었던 이단들의 장적인 요소가 안 될까 생각합니다. 대면으로도 우리 한국교회가 힘들었던 바 이제는 대면에다가 비대면까지 섞어 이 상황에 맞게끔 적절하게 한국교회를 공격하고 또 우리 성도들을 미혹하고 포교하는데 대면과 비대면을 적절하게 사용한다는 하이브리드식 이단의 포교 방법에 한국교회가 좀 귀추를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대안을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예를 들어 신천지가 대면 포교를 할 때 교회 안에 들어와서 활동하였던 적에 우리 한국교회가 얼마나 큰 놀라움, 충격이 있었는가 싶었는데요. 거기에다가 유튜브를 활용하기도 하고요. 당근마켓이라고 하는 중고 플랫폼들을 사용하기도 했고, 이제는 씨지브이에서 영화까지 상영하는 것들을 보면서 참 도통 어려운 부분이 참 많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느끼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대면 포교에 열심히 했던 한국교회가 비대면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합한 하이브리드식 이단들의 포교 방법에 대처할 수 있는 것은 끊임없는 경계와 예방과 또 저희들이 함께 여러분들과 나눠주는 소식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어주는 것 외에는 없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동안 비대면의 방식들을 삼 년 동안 열심히 알렸던 바 대면도 다시금 시작되어지는 것에 요 두 가지의 이단들의 공격 앞에 우리가 속수무책인 것이 아니라 또 건강한 건전한 대안들을 함께 모색할 수 있는 것들 여러분들에게 경각심을 한 번 더 안겨드립니다. 앞으로 요 두 가지의, 어, 저들의 방법들에 잘 대안을 삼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정명석 JMS의 교주이지요. 지난번에 또다시 재수감 구속됐습니다. 여신도 성폭행 혐의로 구속된 소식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립니다.
여신도 성폭행 혐의를 받는 정명석 씨가 구속됐습니다. 대전지방법원은 지난 시월 사일 정 씨에 대한 영장실질심사 후 증거인멸과 도명의, 도망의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정명석은 외국인 여신도 두 명을 지속해서 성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JMS 여신도 두 명은 지난 삼월 십육일 기자회견에서 정 씨에게 준강간, 준강제추행 피해를 봤다고 밝힌 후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이후 제이티비씨를 통해 정명석의 성폭행 당시 육성 파일의 일부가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다섯 명도 충남경찰청에 고소장을 접수할 계획입니다. 제이엠에스의 미래가 불투명해 보이며 단체의 권력 다툼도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예, JMS 여신도 두 명이 지난 삼월달 기자회견을 자청했을 때, 아, 과연 정명석 씨가 또다시 재수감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의구심이 좀 들었지만 저희 연약한 믿음과는 달리 정말 많은 분들이 기도, 염려, 항의 방문들을 통한 압박, 압력 등을 통해서 결국 교주가 재수감, 구속되어지는, 아, 감사하고 기쁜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재작년 코로나와 신천지가 맞물렸을 때 신천지 이제는 끝났겠거니 생각했지만 더욱더 강화된 모습들을 보이는 것처럼 제이엠에스도 여기에서 머물지는 않을 것이고 또 다른 살 길을 모색할 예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또 생각해두고 염두에 둬야 될 것이라 보아집니다. 어, 사실 뭐 저희 기자들을 통해서 들어보니까 이 JMS 정명석 씨가 구속됐으면 차라리 우리 앞에 사라져줬으면 하는 신자들의 마음도 있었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너무나 그렇게 영웅처럼만 보였던 구주, 구세주처럼 보였던 정명석 씨가 석방된 이후에 참 치졸하고 못난 모습들을 보이면서 이 신도들 사이에서도 좀 실망과 절망 섞인 모습들이 있었다 하지요. 그러면서 결국 교주가 구속된 이후에 앞으로 제이엠에스의 향후 향방이 어떨까 저희가 계속 후속 취재를 하는 중에 있는데요. 이 통일교처럼 권력 다툼이 또 예상되지 않을까 해서 그동안 앞에 서서 이 문제를, 어, 교주가 구속된 이후에 이 문제를 끌어왔던 정조은 씨와 또 정명석 씨의 형제 사이에서의 권력 암투가 계속되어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움직임도 저희가 계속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상관하심을 통하여서 악한 마귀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쫓겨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더불어 우리의 관심, 우리의 노력, 우리의 기도에 달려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시간 동안에 많은 피해자가 양산되어진 것처럼 이 문제 우리가 정말 거룩한 분노와 거룩한 부담감의 마음을 안고 제이엠에스의 문제 우리가 이번에 이태원 사건을 통해서 모든 국민이 아파하고 거룩한 분노의 마음을 갖는 것처럼 이단의 문제도 피해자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이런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의 염려와 기도와 또 우리의 귀한 행동이 모아져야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이엠에스의 문제 끝까지 주시해 주시고 주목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세 번째는 한학자 통일교 여전히 고액 헌금 요구 정황에 대해서 우리 조민기 기자가 취재를 했죠. 어, 그러고 보니까 요즘 이단 뉴스에서 통일교 소식이 어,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조 기자가 늘 취재하는 부분이어서 뭐 여기에 넣은, 늘 넣어놓은 건 아니지요.
네, 아니, 제가 넣은 게 아닙니다.
<laughs> 예, 다른 중요한 뉴스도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조 기자와 함께 이 이단 뉴스를 끌어가다 보니까 억지로 넣지 않았나 싶었는데 그게 아닌 것이 아베 전 총리 피격 사망의 사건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뉴스였던 탓에 후속 뉴스가 계속 쏟아지는 중에 우리 조 기자도 참 바쁘게 지내는 것 같고요.
<laughs>
그 중에 이 사람들이 회개하고 반성하고 또 뉘우쳐야 될 걸 뉘우쳐야 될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고액 헌금을 계속해서 요구하는 정황, 이건 정말 반윤리, 반도덕적인 상황에 다름하지 않는다 생각합니다. 자, 조차장님 소개해 주시죠.
네, 통일교의 무리한 헌금 요구로 한 가정이 파탄났고 그것에 앙심을 품은 신도의 자녀 A씨의 보복으로 아베 총리가 살해됐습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아베 전 총리의 죽음이 백 일이 채 지나지 않은 가운데 한학자 통일교가 또다시 신도들을 대상으로 고액의 헌금을 요구하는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네, 네.
한학자 통일교는 지난 시월 일일 공문을 통해 가평에 위치한 통일교 성지 완성에 필요한 특별 헌금을 신도들에게 요구했습니다.
아, 네, 네.
특히 가정당 일백만 원 일구자 이상 헌금할 것을 지정했습니다.
네.
한국기독교 통일교 대책협의회 이영선 사무총장은 통일교의 헌금은 끝이 없다. 특별 헌금과 같은 명목으로 내려온 헌금을 내지 못할 경우 신도들의 가정에 지로용지를 보내 분납을 요구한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정통교회와 이단들의 다른 특징들을 보면은 강한 압박의 헌금 요구가 있겠죠. 근데 통일교도 여기에는 자유로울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십분의 삼조 헌금부터 뭐 이 교주 부부가 타고 다녔던 비행기 헌금부터 해서 셀 수 없는 헌금 종류가 있었던 걸 예전에 한번 들었던 적이 있는데요. 지금은 당연히 이들이 좀 반성하고 어, 회개까지는 기대하는 거 아니지만 자숙해야 되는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얼마 지났다고 또다시 이렇게 헌금 강요가 진행되어지는 것에 영감상법 문제부터 해서 물질의 이들의 압박들, 참 이단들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조 기자 어떠셔요? 이거 취재하면서 뭐 취재하는 마음에 객관적인 평정심을 유지해야 될 텐데 속도 상하시고 역시나 초록은 동생 이단들이 모두 어, 물질 문제는 자유롭지 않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취재했을 것 같은데 어떠셔요? 한번 그 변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예, 저는 이 헌금이 어떻게 유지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충격을 많이 받은 게 이제 신도들의 가정에 지로용지를 보내서 분납을 요구하는 것.
네. 음. 지로용지를요.
네.
분납을요.
네. 그래서 헌금을 분납까지 요구하는 게 좀 되게 충격적이었고, 예, 지정해 주는 것도 또 하나의 좀, 예, 놀라운 사실이었습니다.
<laughs> 네네네. 어, 이거 분납이나 지로용지 이건 저희 같은 잡지사에서 <laughs> 진행되는 것인데 헌금을 이렇게까지 아, 압박하고 강요한다.
참 답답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래서 우리 세상 사람들에게도 헌금이라고 하는 것에 오해가 많기 때문에 한국교회에서도 요즘엔 헌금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자유롭지 못한 교회들도 좀 많은 것 같은데, 이 부분이 이단과의 분별되어질 수 있는, 어, 모습들이 또 건강한 우리 교회로부터 있었으면 좋겠고요. 이단들의 이런 물질에 대해서 강력한 압박들, 어, 조 기자 한 번만 더 멘트 하나 주시면서 이 문제 정리하면 좋겠습니다.
예, 금전적인 문제가 가장 투명해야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단들의 특징 중 하나가 금전적인 부분이 불투명하다는 것이었거든요.
네네.
소장님께서 늘 말씀하신 것처럼 정통교회가 이단과 달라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통일교뿐만 아니라 취재하는 여러 이단 단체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는 자유롭지 않은 건 뭐 당연한 것 아닙니까?
네, 뭐 통일교가 요번에 이렇게 좀 특정되긴 했지만 또 다른 이단 단체들, 또 수많은 이단 단체들이 이런 헌금 문제로 좀 이렇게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물질에는 장사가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물질 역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물질을 어떻게 건강하게 잘 사용하고 또 섬기고 나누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들도 또 우리 개인들도 이 물질의 사용에 있어 더욱더 건강하게 사용되어질 수 있는 모습들이 또 보여져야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소식은 당연히 우리가 매해 다루었던 이단들의 수험생 포교의 문제, 아, 이번에 또 우리 조 차장과 우리 김 국장께서 유튜브도 찍고 카드 뉴스도 만들고 매년 저희가 빠지지 않는 뉴스 소식인데, 자, 마지막으로 전해주시죠.
수능이 끝나면 비교적 시간이 많고 낯선 이에 대한 경계심이 적어지기에 수험생은 이단의 포교 대상이 됩니다. 이단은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등을 이용해 포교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울러 대학생활 커뮤니티 앱인 에브리타임을 통해 포교하기도 합니다. 대학 입학을 앞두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것을 기대하는 심리를 악용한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엠비티아이에 관심 많은 십 대를 저격해 엠비티아이 관련 심리 상담을 해준다며 접근합니다. 그 외에도 학교 앞 설문조사, 진로 상담 및 멘토링 등을 통해 접근해서 자연스럽게 지속적인 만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주의해야 할 것은 친구 포교입니다. 가까운 사이인 친구에게 자연스럽게 교리를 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수험생들은 이단의 포교 방법을 정확히 숙지해 이단의 포교로부터 자신을 지켜야 하고 가족과 교회는 수험생들의 이러한 문제들까지 함께 기도해주며 제대로 살펴봐줘야 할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강의 때마다 가장 강조하는 것이 고삼에서 대학 갈 때가 이단에 가장 많이 빠져지는 때이다. 그래서 수능 시험 백 일 전부터 또 수능 전 교실 안에서 이단의 친구들이 포교하는 과정, 그리고 수능 끝나고 단축 수업할 때 학교 앞까지 찾아와서 접근하는 이단들, 그리고 각 대학마다 삼, 사, 오월 달에 이단들의 포교가 가장 많다라는 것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강의하고 말하고 또 칼럼으로 여러분들에게 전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터지고 삼 년 동안 제가 매해 방문했던 안산 동산고등학교, 이화여자고등학교, 또 인천 숭덕여자고등학교 등 우리 고삼들을 삼 년 동안 만나지 못했지요. 그래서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어, 학교 앞에 찾아오는 이들이 설문조사나 전화번호, 또 좋은 선물이나 상품권 등을 주면서 접근하니 절대로 전화번호 함부로 또 신상공개 함부로 하지 말아달라 라고 부탁을 했는데 삼 년 사이에 이번에 저희가 취재를 하고 나니 엠비티아이나 인스타그램이나 카카오톡 채팅방으로 접근하며 이단들이 또다시 이렇게 진화하는 그런 방법으로 우리 고삼들에게 접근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저도 보면서 참 놀라웠던 시간을 보내며 다시 한번 우리 귀한 부모님들에게 또 우리 고삼 수험생 여러분들에게 우리 한국교회 우리 목회자님들과 성도님들께 부탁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십구 년 동안 죽어라고 공부해 겨우겨우 대학을 갔는데 그때 이단들에게 빠져지는 가장 많은 어, 피해자가 생긴다라고 하니 우리 아이들이 좋은 대학, 좋은 직장 가는 것만큼 이단 문제에 한 번만 더 관심을 가져달라라고 하는 부탁 거절치 말아주시길 부탁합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새벽마다 저녁마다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 교회가 없는 것 같은데요. 그 중에 한 시간만 하루만 잡아서 바로 이단 문제로 수험생들에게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고 또 기도해주는 그 마음이 함께 모아진다면 역시 더할 나위 없는 감사한 대처가 대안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이단들은 끊임없이 진화하는 것을 우리 똑똑한 고삼 아이들, 청년들, 또 우리 성도님들도 놓칠 수 있다는 것에 저희가 매년 이렇게 이단의 수험생 포교에 대해서 소개하는 건 그만큼 중요한 문제이기라, 문제이기 때문이라는 것을 잘 인지해 주셔서요. 지금이라도 이 방송이 되자마자 아마 며칠 남은 시간 전에 방송이 될 겁니다. 그 시간만이라도 다시 한번 이 내용을 많은 분들에게 나눠주시면 좋겠고요. 또 아이들 수능시험 끝나고 대학 갈 때까지 또 저희 현대종교에도 연락 주셔서 각각의 대학에 또 우리 수능 시험 치른 우리 수험생들의 정보를 저희가 여러 가지 갖고 있고 안고 있는 것들을 나눠주고 싶은 마음 큽니다. 그래서 이 정보들을 갖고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그 영혼들을 잘 지켜낼 수 있는 모든 가정, 모든 교회가 될 수 있다면 저희들의 사역도 더욱 힘이 되어주고 기쁜 사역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수험생 문제, 오늘 이 네 가지의 뉴스 중에 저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니 우리 아이들 잘 좀 챙겨주시고요. 잘 격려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또 그 나머지의 소식 한 번씩 더 들여다봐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네 가지의 뉴스로 함께한 이 시간 참으로 감사하고, 또 지금은 애도의 위로의 시간이니 우리의 안타깝고 또 아픔을 겪는 이웃들을 섬겨주고 또 기도하는 시간으로 우리가 시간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